자, 우리 편에 해머상사 누더기, 어, 잠깐만.
곧 전투가 시작된다, 영웅들.
내가 상대를 녹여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노란한 명사수를 찍어줌으로써 이제 나의 단련력을 키워야겠구만. 어, 라인 붙박이가 됩시다.
나에겐 오직 증오뿐.
붙박이. 나는 라인을 떠나지 않고 명사수만 쌓음으로써,
정원이 열리기까지 십 초 남았다.
음, 혹시 전판 삼 인인가요?
오, 사, 삼, 이, 일.
아니요. 처음으로 돌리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싸워라! 처치해라! 내 보좌를 퍼뜨려라!
우리 서로 믿고 고고고!
내가 나서야겠군.
음, 전판 놈들 없다고? 어, 전판 그 삼 인이 <laughs> 어, 얼마나 그들에게 공포를 줬던가! 게이득! 아싸!
이거는 약해.
하나 잡고요! 아이고!
아지노스의 화염으로 불살라주마.
일단 이득. 자, 이득을 취했고 빠르게 올라가자. 어. <laughs> 탱크 닉이 뭔데요? 노고무현 전 대정령? <laughs> 뭐야? 일베 하시는 분인가?
짜증나는군.
아, 왠지 노무현 대통령만 딱 들어가면은 다 일베하는 것 같아.
네 저주한 목숨을 거둬주마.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이런 날개나 발로 뿔이 참 이상해 보이던 시절이 기억나나.
좀 그래. 여기 혹시 와고 하시는 분 없으세요?
그때가 그
와고? 나 와이고수 하는데?
어, 불쌍한 불단.
어, 와이고수 하는 분들 없나?
난 그 친구를 잘
어, 나 워밍아웃. 워밍아웃. 와이고수 하는 분들은
그게
영웅들이여,
없죠? 재밌는데 이것도.
다인가.
잠시 후면 밤이 찾아온.
그 유머 사이트인데 거기 가면 재밌어요.
준비는 됐겠지?
음. 솔로들의 천국이지. 어, 도탁스예요?
아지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거기 막 게임 그거 아니에요?
누가 감히 날 부르느냐.
어, 와이고수 아직 살아있죠. 와이고수는 흥하고 있어. 요즘에 다시 부활했어. 어, 내가 두 개 했거든. 와이고수랑 엠봉이랑 두 개를 했거든요. 근데 요즘 엠봉이 도메인 날아, 날라가고 막 사라지고 해서 엠봉은 내가 안 보고 있는데
시간이 되었다. 해야 할 일을 하거라.
나에겐 오직 증오뿐.
와이고수는 내가 계속 들어가거든요. 음. 내가 호흡기 달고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지금 부활했어. 괜춘함.
카오스 에너지가 그립군.
야, 웃긴 사이트 들어가려면은 잠깐만, 확실하게 때려잡으려면은 이게 낫겠다.
그게 다인가.
웃긴 사이트 들어가려면은 진짜 와이고수 추천함. 음, 도망갔? 어, 도망갔? 갔다가 훅, 한 대, 두 대, 세 대. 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살 수 있어. 안 돼! 안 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아유, 잘 가라, 잘 갔네. 어, 잘 가요. 뭐 죽을 수도 있지, 뭐. 음, 이득이거든.
서둘러라.
어, 좋았어. 좋은 플레이였다. 당신의 죽음은 잊지 않겠습니다. 그의 희생의 명복을. 하지만 다시 부활했다는 거 개이득. 레벨 오를 먼저 찍었고, 쟤네 지금 저기 잡는다. 우리도 여기 잡죠.
드디어
우리도 이제 그 밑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쟤네 먹으니까 우리도 하나 먹죠.
똑같아, 먹으면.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이런 노래가 많이 이상해 보이던 시절 기억이
나 이제 사랑으로 채워줘요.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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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빠라박박박박박박. 우리는 아마도, 아마도 우리는 자라나지 않을까 싶은데, 오케이, 누더기님 드세요.
날이 밝아.
어, 누더기님 타세요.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마라.
나 스택 쌓아야 돼.
감염체들은 다시 돌아올 테다.
음, 강해져야 돼.
이거 짜증나는군.
난 강해져서 돌아오겠다.
누가 감히 날 부르냐?
씨앗이 충분히 모였다. 너희의 공포가 쑥쑥 자라고
난 강해져서 돌아오겠다. 자,
이놈이 눈에 보이는 게 없구나.
공포가 기다린다, 영웅.
아무나 타세요, 아무나. 어, 그냥 씨앗만 뿌리면 되니까.
어서 와서 그 힘을 차지하고 봐라, 너희의 공포가 살아 움직인다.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난 살았지롱, 난 살았지롱.
공포를 사용, 적들의 시체를 거두어라.
어, 예. 어, 어, 이 쓰고 도망가.
드디어
어, 자식들아, 죽을 줄 알았지, 내가. 어, 오늘 먹고. 자, 이렇게 시간을 끄는 동안 지금 삼 인이 지금 bottom을 밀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빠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 인이 bottom 밀고 있기 때문에 쟤들 지금, 어, 정신 없을걸?
특성을 선택해라.
난 도적은 닥치고 붕대! 도닥붕대 찍어주고요.
어리석은 놈, 죽어라!
됐다, 됐다, 됐다.
음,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난 이 틈을 노리지, 놓치지 않고 라인을 계속 밀면서 공격력을 강화시켜야겠구만.
이거 짜증나는군.
이러면 이제 경험치를 분명히 우리가 불리게 되는 순간이 오는 거고.
누가 감히 날 부르느냐?
야, 선방인데 저기?
아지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아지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만년이 지났는데도 티란데는 여전히 아름다워.
어, 좋은데? 어, 됐어, 됐어.
사람들이 그렇게 말.
좋아. 난 일단 저기 치면서 대기. 그치, 그치. 이러면 이제 쌍두마차지, 이게. 어, 잠깐, 잠깐, 도망가. 어, 생각보다 저 친구들이 죽질 않는구만. 와, 하, 하, 좋아.
이거 짜증나.
요새를 파괴했.
와, 벌써 요새 파괴했어? 야, 게이득.
서둘러라. 블리자드가 악마 사냥꾼을 두고 수도사를 먼저 추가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귓말이요?
너희의 공포가
아,
진짜
시들.
아.
직업도 아닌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그렇게 하는 법도 있어요? 나 잘 몰라서.
만년이 지났는데도 티란데는 여전히 아름다워.
그런 방법이 있다면은 해야죠. 이것까지 다 깨면은, 오케이, 게이득. 아유, 지금 이득 중에 이득이고요.
그렇게 말하더군. 얘는 진짜
스택의 상태가 팔. 예, 팔이에요, 팔. 높지?
내 형은 아주 나무를 부셔주고 살지.
음, 굉장히 높죠? 지금까지 스택을
마이에브가
특성을 선택해라.
놓치지 않고 싸운 결과 좋았어.
분명히 뒤에 있을 텐데 안 그래? 서둘러라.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있으면 안 맞지롱. 더블유 쓰면, 오케이. 고맙다. 어, 막타 안 쳐도 올라요. 그냥 옆에만 있으면 돼. 어, 그냥 옆에만 있으면 알아서 쌓임. 음, 게이득임.
드디어 이놈이 눈에 보이는 게 없구나.
으쌰.
나 이제 사랑으로 채워줘요.
워크래프트 세계에 이런 날개나 발목, 뿔이 참 이상해 보이던 시절 기억나.
당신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탱크야, 까자!
그때가 그립군.
까자, 까자.
어,
영웅들아, 어둠을 달빛이 아름다운 정원을 보시.
아이고, 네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의 백도력을 보여줍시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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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다 깨. 이거 건물도 깨버리자, 이거, 이거. 다 깨버리자, 이거. 공성딜 올리자, 공성딜. 뭔가 한 것처럼. 좋았어.
오직 증오뿐.
오케이? 자, 빠지고, 치고, 빠지고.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자, 오케이. 이득이죠? 이 정도면 지금 스택 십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막사실 필요 없어. 도와줄게.
어려울 것 없지.
도와줄게, 도와줄게. 쫄지마, 쫄지마. 이거 잡자. 소 잡자, 소! 소 잡자! 한우 고맙고요. 자, 한우가 들어온 순간. 자, 지금 분명히 뭔가를 먹었잖아. 자, 대기 넘어가서 빡, 빡, 빡 잡아주고요. 타이거 잘 가라. 아우, 나이셔래.
드디어
노박있다, 노박있다. 이거 노박있다. 딱 잡고 하나, 둘, 셋, 넷, 오 단, 육 단, 나이스 샷.
내가 앞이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육 단 콤보, 빠이빠이. 어, 레이너? 레이너까지? 아니, 아니야. 무리하지 말자. 사람이 항상 그 무리를 하지 말라고 했어. 어, 아버지는 말하셨지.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무리하지 말라고. 어, 좋았어.
다시 노트에 마라.
먹을 거 다 먹고. 자, 거기 두 분이서 먹고 계시면은 내가 위쪽 동네 가서 쬐끄만 거 먹으면 되겠다. 쬐끄만 거. 하나 더 먹으면 개이득이다. 자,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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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에게 이득을 주소서.
어서 가자.
이득. 개이득. 자, 개이득.
특성을 선택.
오케이. 특성 육감. 이거 주고.
날 부르느냐?
좋아.
이
오오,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음, 도망가기. 잘 있어라. 어, 난 간다.
좋아, 그 정도면 충분하다.
개이득이고요. 자, 역시 궁은 탈출기로 써야 제맛이지.
곧 정원공포 너희의 것이 되리라.
비상구 탈출 성공.
어려울 것 없지.
이제 식물을 좀 타줘야겠구만. 자, 게이득 간다. 식물 타고 내가 간다. 깰 수 있는 데가 bottom 내려가면 그냥 깨지죠. 오케이, bottom 깰 수 있으면 깨는 게 개이득이지.
적들을 걷어들일 시간이다. 나의 공포에 생기를 불어넣어라.
그럼 음, 딱함 딱함.
훌륭해. 전진해라. 적의 요새를 뿌리째 뽑아버려라.
어, top 쪽 전투 지금 괜찮긴 한데, 음, 뭐 괜찮아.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방의 bottom을 깬다면 이것이야말로 개이득이죠. 좋아. 빵, 빵, 빵. 깬다.
후, 동네틈이구나, 영웅들.
같이 깬다. 같이 깬다 내가.
내 의도를 시원하게 적의 요새가 무너져.
이를 안 쓴 이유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테스트한 겁니다. 합격. 음, 합격. 제법 날카로운데? 음, 좋았어.
이거 진짜인가? 가짜야, 가짜. 이게 진짜야. 오케이?
적이 공포를 생성해.
소 안녕?
이거 재밌어지.
소 안녕? 좋아. 좋았어? 변신? 변신, 변신. 근데 손 주고 캔다, 이거. 뿌려, 뿌려. 자, 이제 이를 쓰면서 살짝 도망가면서 이거 뿌리고. 그는 좋은 친구였죠? 잘 가라. 어, 잘 가요. 어, 잘 가요. 좋은 친구였습니다. 시간이 십오 초가 남았는데 이걸로 뭐 할 게 없다. 할 수 있는 게 이밖에는 없다. 육 초, 오 초, 제발 한 번만 뿌리게 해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뿌리자. 됐어, 됐어. 양변 시키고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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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너희의 공포가 시들어.
궁 쓰고 탈출! 난 튀고요. 바이바이. 바이바이바이. 잘가. 자, 이득 봤죠? 타이커스, 너 잡혔어, 너 잡혔어.
잘했다. 적의 공포가 시들어버려.
빵, 빵. 치명타 삼 단, 사 단. 오케이.
진흙으로 돌아가.
사 단으로 상대를 죽여주는 거죠.
얼마든지
일단 개이득이고요. 자, 우리 손해라고?
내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학살의 시작.
손해 안 봤어. 이 정도면 지금 개이득이. 음, 이득 중에 이득이라 할 수 있지.
잠깐만, 방금 어떤 구독자가 왔어.
음, 그것은 바로 개이득. 좋아. 슬슬 덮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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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덮치자.
나에겐 오직 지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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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여기밖에 잡는 데가 없어, 지금. 지금 내가, 오케이? 잘 뺐어, 잘 뺐어. 어, 잘 뺐어, 잘 뺐어. 생각보다 잘 뺐어. 좋아. 어, 천잔, 천잔, 천잔? 어, 뭔가 먹었는데? 뭔가 먹었다. 니들이만 하나, 둘, 잡고 빠지고요.
인정해.
더블유 쓰고, E 쓰고, 살 수 있어.
증거 특성을 선.
오케이, 나이스 샷. 오케이, 낚시 성공이고요.
이연키.
자, 어, 자꾸 날 노리니까 돌 가지고 찍자.
얼마든지.
어, 안전빵.
어둠이 짙어진다.
안전, 안전, 안전하게. 게임은 안전하게. 좋아. 집에 가야지. 자, 알아서 잡겠지. 자, 우리 편을 믿습니다. Q, Q, Q. 직선 Q. 잡나? 잡나? 아, 아깝다. 까비.
내가 나서야겠군.
까비 아깝소? 음. 좋아. 어그로 잘 끌었다. 역시 사람은 좀 어글어글하게 춤추, 춤, 춤을, 히드라 춤 잘 추네. 아, 퀸이 역시 춤을 좀 춰. 어, 역시 사람이 좀 춤을 어느 정도 추고 살아야지, 저게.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신바람 나는 인생을 좀 살지 않겠습니까? 어, 좋아.
인정하기 어렵지만 이놈은 순리가 돼.
좋았어.
영웅들아, 어둠이 내리고 달빛에 빛나는 아름다운 정원을 보고시오.
자, 우리도 용병을 같이 불러줍시다. 음, 짠. 뭐라고? 탱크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아니, 다행이구만.
어서 가자.
어, 역시 노바하고 있구만. 육감 찍으면 뭐가 좋냐고요? 어, 생존기가 좋아지지. 음, 더욱더 오래 버틸 수 있어. 음.
아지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상대가 탱커 라인이 아니고 다 딜 라인이기 때문에 어차피 거인의 사냥꾼 안 찍어도 금방금방 녹일 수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딜이 세니까 육감을 찍는 게 개이득임. 음.
서둘러라.
내 식물들이 다시
자, 리리 하나, 둘, 삼 단, 사 단, 사 단, 오 단, 오케이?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 십 단, 십일 단, 십이 단.
누가 감히 날 부르는
야, 리리 잘 버틴다. 세상에 진짜.
내가 아픈 마음으로 귀는 잘 들린다.
야, 리리 버티는 거 보소, 진짜. 어, 저 친구 저거 버티는 게 보통이 아니구만. 어,
잠깐만, 방금 어둠한테 문자가 왔어.
레슬링 배웠나? 잘 버티네. 세상에. 소다, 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누가 감히 날 부르느냐? 내가 아픈 마음으로 귀는 잘 들린다.
오케이. 탱크 잡았고요. 자, 잘 가라. 자, 이득이란 이득은 다 취했기 때문에, 어, 땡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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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겼다. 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 됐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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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케이. 잘 버텼어. 오케이. 게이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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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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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자, 게이득 봤죠? 음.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어, 살살 나가야겠구만.
내가 나서야겠군.
네 마리 잡았고, 오케이. 무자비까지. 야, 이러면서 이제 씨앗 좀 먹어주고요. 자, 씨앗만 먹어주면 개이득이지 뭐. 자, 일 단, 이 단, 피차라, 피차라.
당신 어깨에 칼날
피차라, 피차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그게 다인가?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죠. 어, 또 올라가서 저 쬐끄만 거 먹고 집에 가면 돼. 어, 그러면 작전 성공. 음, 죽어.
아직 날
죽어.
누가 감히 날 부르느냐?
죽어. 오케이. 나이스 샷! 자, 쬐끄만 거 다 먹어줬고요. 이제 집에 갑니다. 피가 없기 때문에, 어, 피가 없는데 함부로 까불면 죽지. 음. 집에 가, 집에 가. 제 친구 이름 중에서 이름이 박지백이라고 있는데, 걔가 이제 학원을 갔어.
나에겐 오직 증오뿐.
학원을 딱 갔는데 선생님이 출석을 부르는 거지. 마지막에 이제 집에 가 하는데 진짜 친구가 집에 갔어. 음, 그런 일도 있더라고요. 음, 이름 때문에. 가자.
나에겐 오직 증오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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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어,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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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오케이?
누가 감히 날 부르느냐?
어, 아 진짜 집에 가, 집에 가. 그러니까 진짜 집에 갔어요.
내가 아픈 마음으로 귀는 잘 들리고.
근데 내가 옆자리에 있었어 진짜. 이게 좀 꽤 된 일이었는데, 그게 아마 중학교 때였는데. 자, 오케이. 노바 이 친구 지금 도둑질하라, 도둑질. 도, 어디서 도둑질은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아, 이런 저 친구 저거 제대로 배운 친구 맞구만. 음, 노바는 역시 도둑질이지. 어,
그게 다인가?
완전 당했다.
브리저드가 악마 사냥꾼을 두고 수도사를 먼저 추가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아, 저 정도면 진짜 대성공이지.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구 단, 십 단, 십일 단, 십이 단. 오케이, 십이 단 하나에 돼지 소 한 마리. 다시 일 단 찍히고 이 단. 잘가. 어, 내가 왜 일, 이 단인지 아니? 일 단, 이 단, 일, 이 단. 어, 좋아. 우빵! 일 단, 이 단, 삼 단. 잘 가라. 어, 잘 가. 어, 이러면서 게이득을 좀 취하고 악마 영상을 찍고 나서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마침 충분한 씨앗을 모았구나.
좋아.
폭주!
얼마든지.
날이 밝았다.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마라.
집에 가서 씨앗을 타도록 하죠. 자,
감염체들이 다시 돌아온다.
씨앗. 네, 왔다.
공포가 기다린다, 영웅들아.
타셈, 타셈. 누성님 타셈. 어, 탱커가 타.
어서 와서 그 힘을 차지하라.
내가 딜을 넣을게. 음, 좋았어. 생각해보니까 궁을 뺐네, 근데.
아주 잘해.
궁 채우자. 일, 이, 삼, 사.
공포가 적의 생명을 빨아먹으려.
뒤로 가서 오, 육. 거기서 사, 오. 자, 잘 가라, 리리.
아군들의 감정이 실렸군.
아이고, 저 친구 일, 이 단이 옆에 있다는 건 상상도 못하겠구만.
너무 쉽구나.
음. 리리까지 잡아주고 난 여기서 평타 치면서 스킬 쿨을 줄여야겠구만.
잘했다. 적의 공포가 시들어버렸다.
안돼, 안돼. 너무 빨리 녹이면 안돼. 나 스킬 쿨 줄여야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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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머리가 보일라.
잠깐만. 나 궁쿨 줄여야 되는데, 친구들.
이건 내가 너무 불리하잖아.
타이커스? 저 잡고 싶어지긴 하는데, 아, 아깝다. 잡고 싶다. 일단은 지금 바로 껴있으면 안 되고 나는 궁이 없기 때문에 또 함부로 진입을 해서는 안 돼. 이 타이밍에는 음,
나에겐 오직 증오뿐.
일단 올라가서 여기서 일단 잡습니다.
이거 짜증나는.
어, 이득을 좀 심하게 취해주면서 평타 십칠, 십오, 십사, 십이, 그치 그치, 십, 구, 팔, 칠, 육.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느냐. 내가 아픈 남자여도 귀는 잘 들린다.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궁이 차겠구만. 어, 하나, 둘, 셋, 딱 이거 깨고, 어, 그리고 다시 가면서
그것도
이 정도는 내 하수인들에게 맡겨.
땅, 삼 단, 사 단. 어, 춤이다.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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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난 완전해졌다.
원매? 원매? 죽을 뻔했네. 하지만 둘이 함께라면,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내가 나서였어.
노바 잡고 일단 사, 너, 팔, 팔, 구.
내 형은 아주 나무를 붙잡고 살.
오케이? 뭐야? 뭐야?
적이 시들었다.
뭐야? 뭐야? 구, 십, 십. 오케이?
누가 또 이 보고 싶은 거냐?
아, 까비. 뽀개고. 좋아.
조심해. 내 식물은 꽤 좋아.
생각보다 안 죽지? 음, 열받을 거다. 일, 이 단이 왜 이렇게 안 죽을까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겠지만, 어, 원래 잘 안 죽어. 음.
너희의 공포는 거울이 되고
자, 우와! 깨고요. 자,
성체는 파괴되고
됐어, 됐어. 다 깼다, 다 깼다. 이제 뭐 깰 것도 없다, 이제. 그냥 탱크 옆에 있으면서, 음, 탱크나 지켜주면 되겠다. 깰 것도 없다.
어려울 것 없지.
어, 좋아. 예샘! 너를 지켜주겠셈. 또 다시 스택 좀 쌓고요. 자, 스택 꿀.
마라.
그치, 스택 꿀.
워크래프트 세계에서 이런 날개다 우리 참
십칠. 오케이.
다시, 오케이. 리리 잡았고요. 리리 옆에 서 있으면, 자, 일 단, 이 단, 삼 단 잘 가요.
좋아, 걸음으로 써주지.
어.
영웅들아, 어둠이 내리니 달빛을 보는 아름다운 정원을 이루시고
다시 궁이 또 차고요. 이러면 또 한번 들어가서 또 활개칠만 하지. 자, 탱크만 지켜주면 되는 거고. 자, 노바 잘 가? 음, 잘 가.
얼마든지.
이제 궁 쓰고 빵빵 일, 이, 삼, 사, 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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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수고, 수고, 승고요, 승리. 네, 재밌게 보시면.